히어링오케이 채널의 이진태 청능사입니다. 보청기 타입 중 BTE 보청기랑 behind the ear의 약자로 말 그대로 귀 뒤쪽에 착용하는 귀걸이형 보청기인데요. 조금 더 넓게 생각하면 리시버만 외이도 안에 삽입하고 보청기 자체는 귀에 걸어 착용하는 RIC 타입 역시 귀걸이형으로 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귀걸이형 보청기라고 함은 전통적인 타입의 BTE 보청기를 일컫습니다. 보통 BTE 보청기는 청력 손실의 정도가 심할 경우에 많이 착용합니다만, 요즘에는 청력 손실의 정도와 외이도 환경 등에 따라 청력 손실이 심하더라도 RIC 타입의 리시버 변경을 통해 BTE가 아닌 RIC 보청기로 손실된 청력을 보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청력 손실의 유형 및 정도에 따라 고심도 난청이 있는 경우에는 보청기에서 나오는 소리의 출력이 높은 고출력 보청기를 착용해야 효과적인 케이스가 많으며, 따라서 제조사마다 2cc coupler 기준 최대 출력이 140dB SPL 정도인 BTE 모델들이 꾸준히 출시되는 편입니다. 다양한 고출력 보청기 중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모델은 포낙의 마블 플랫폼이 탑재된 나이다M BTE 보청기인데요. 일단 나이다M 보청기는 고출력 모델이라 보청기 자체의 크기가 작지는 않습니다만, 고출력 보청기에 주로 사용되는 675 배터리가 아닌 13 배터리가 사용돼 보청기 자체가 슬림한 편이고 상당히 심플한 디자인의 보청기입니다. 착용 시 귀 위쪽과 뒤쪽에 위치하는 마이크는 신호대 잡음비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 사이에 있는 멀티 버튼은 볼륨 및 밸런스 조절, 프로그램 변경, 핸즈프리 통화, 비행기 모드 등 다양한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버튼이 보청기 아래 부분에 위치하는 다른 제조사의 모델들과는 달리 버튼이 윗부분에 있어서 다른 모델을 사용하신 분들은 처음에 조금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다M 보청기는 요즘 출시되는 여타의 모델들처럼 소비자용 전자제품에서 받을 수 있는 방진방수에 관한 최고 등급인 IP68 등급의 보청기인데요. 따라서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는 동안은 땀이나 빗물, 먼지 유입 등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IP 등급 테스트 자체가 일상생활의 다양한 변수들은 반영되지 않는 테스트라 기본적인 보청기 청소 및 습기 제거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BTE 보청기를 처음 보신 분들은 보청기 자체만 귀에 걸어 착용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게 아니라 보청기의 ear hook 부분에 ear tip이나 귓본을 바탕으로 제작한 ear mold를 부착해 사용합니다. 나이다M 보청기의 큰 장점은 고심도 난청에 적합한 피팅 공식을 바탕으로 강력하면서도 편안한 사운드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감각신경성 고심도 난청이 있는 경우 소음이 있는 곳에서는 보청기를 착용해도 대화 소리를 정확히 구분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마블 플랫폼이 탑재된 나이다M 모델의 양이음성 스트리밍 기반의 스테레오 줌 기능은 큰 소음이 있는 곳에서도 듣고자 하는 방향의 음성 신호를 구분해 신호대 잡음비를 향상시켜 결국 말소리의 가청도를 높여줍니다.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는지요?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는지요?
또한 사용자의 청력 환경에 따라 피팅 공식 변경을 통해 말소리의 분별력을 더욱 높일 수 있고, 주파수 압축 기능을 통해 들을 수 없는 대역의 소리를 가청 주파수 대역으로 이동해 청취할 수 있도록 하는 등 고심도 난청을 위한 다양한 솔루션들이 나이다M을 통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으로 보청기와 스마트폰을 연동시키면 마이포낙 앱을 통해 보청기의 볼륨 및 프로그램 등을 손쉽게 변경할 수 있으며, 전문가와 함께하는 원격 지원으로 센터 방문 없이도 소리 조절이 가능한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보다 정밀한 소리 조절을 위해 센터 방문을 통한 보청기 피팅을 권장합니다만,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마이포낙 앱의 원격 지원 기능으로 실시간 피팅이 가능합니다. 또한 나이다M 보청기를 포함해 주로 고심도 난청이 있을 경우 착용하는 BTE 보청기 역시 해당 모델의 소리 증폭과 관련된 청각학적 특징과 사용자의 청력 환경에 적합한 earmold, 댐퍼 등의 음향학적 특징 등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전문가와 함께해야 효과적이라는 것도 꼭 참고합시다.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는지요? 작지도 크지도 않은 편안한 수준의 강도로 들리시는지요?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는지요? 작지도 크지도 않은 편안한 수준의 강도로 들리시는지요?